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님 대표님께서 본 당사주입니다. 병진년 갑오월 일주 기유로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분은 사주가 그렇게 좋은 사주는 아니에요. 사주가 좋은 사주는 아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하기에 앞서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1년에 보면은 비견, 묘, 반안살, 화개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묘가 보이죠? 파묘, 어둠을 뜻하죠. 이 파묘를 들어가면은 100% 구속입니다. 이 묘는 사주상에 굉장히 안 좋거든요. 뭐 명리하시는 분들은 성격을 얘기하고 하지만은 사주는 그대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이분이 언제까지가 감옥을 살까 보면은 22년 딱 1년입니다. 정관, 사, 역막사, 겁살, 겁살이잖아요. 그러니까 겁탈당했다 이 말입니다. 겁탈당하면서 딱 1년 정도 형을 살고 나올 팔자고요. 그리고 또 보면 또 자세히 보면은 2024년 정관이잖아요. 정관은 법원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겁재, 쇠, 화개살, 천살, 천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겁재는 무엇이냐? 겁재는 겁탈입니다. 역시 또 겁탈로 인해서 쇠창살이 감옥을 얘기합니다. 감옥을 얘기하고 자기 자신의 화가 굉장히 많이 나 있어요. 그걸 표출을 합니다. 많이. 자신의 화를 계속 표출을 하면은 표출을 하는 상이고, 그리고 천살이라는 게 두 개가 있으면 재앙입니다. 올해 2024년에 재앙이 온다 이 말입니다. 천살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재앙이 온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천살이 굉장히 안 좋아요. 모든 일에 함에 있어서 자기한테 오는 데미지가 좋지 못하는 그러한 당사주의 천살입니다.
지금 8월 달이니까 8월 달을 보면은 상관, 목욕, 지살, 망신살, 식신, 장생, 연살, 장성살, 겁재, 양, 월살, 반안살, 정재, 태, 망신살, 역마살, 편재, 절, 장성살, 육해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8월 달로 올라가면은 사주상 보면은 굉장히 안 좋은 기운들이 현재 12월 달까지 현재 구성이 되어 있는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12월 달까지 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굉장히 그 법원하고 법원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12월에 최종 결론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12월 달까지는 망신살이 굉장히 뻗쳐 있는 형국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그 형량이 더 많이 늘어날 수 있겠죠. 지금 본 사주로는 봤을 때 21년도에 1년 정도 형을 아마 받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22년에 나오고 23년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사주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24년에는 쇠가 들어가 있잖아요. 겁재쇠. 겁재쇠가 들어가 있는 형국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올해 겨울, 늦어도 겨울에 아마 판결이 끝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법상 죄가 있으면 그 죄의 형량이 더 늘어난다는 사실 아시죠? 범법자들은 대부분 조회를 하면은 기록이 남기 때문에 그 기록에 인해서 형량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 형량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최소 3년형이나 4년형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법치국가잖아요. 법치국가는 범법자들은 무조건 플러스 알파 된다.
사주는 성격, 미래, 자기중심 뭐 이런 걸 많이들 보시는데요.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현재가 중요하고 과거가 중요할 뿐입니다. 과거하고 미래를 보면은 과거를 알 수가 있고 미래를 보면 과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21년에 보면은 사주에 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묘는 지하를 뜻하는 묘, 파묘잖아요. 파묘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 해에는 형살이를 합니다. 무조건 형살이를 하는 해이기 때문에 썩 좋지 못하고요. 24년에도 역시나 좋은 형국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이 해에는 올해는 판결이 무조건 감옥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사주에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제가 뭐하러 거짓말 하겠습니까? 저 역시 계속 사주를 평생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살아가는 무속인일 뿐입니다. 이쁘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